자, 보세요 여러분. 자, 암 입원비 얼마 나와요? 증권을 다 보셨는데 암 입원비 십만 원 나옵니다. 그리고 백이십 일 한도로 보상합니다. 그러면은 최초 암 진단돼서 뭐 수술하고 십 일 정도 입원하고 퇴원을 해요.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에 다시 병원에 가. 예를 들어서 삼 일 초과잖아요. 근데 이틀 만약에 다시 입원을 한 겁니다. 어? 나는 삼 일 초과 입원을 안 했구나. 이래가지고 보험금을 아예 청구를 안 하거나 모르는, 아예 몰라서 청구를 안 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. 무슨 얘기냐면 최초 입원일로부터 백이십 일이 지나면 백팔십 일 기다렸다가 다시 해야겠지만 암 진단이 돼서 처음에 한 열흘 정도 입원을 해가지고 삼 일 초과되는 사 일, 오 일, 육 일, 칠 일, 팔 일, 구 일, 십 일, 칠 일 거 칠십만 원을 받았어. 그리고 한 달 뒤에 다시 병원 가서 이틀을 입원하고 또 퇴원을 했어요. 그러면은 삼 일 초과가 안 됐다 그래가지고 이틀치 이십만 원을 청구도 안 하고 아니면 아예 모르고 이런 분도 많아요. 근데 이거는 연속성으로 보기 때문에 삼 일 초과가 아니거든요. 그냥 이십만 원 이틀 입원했든 하루 입원했든 삼 일 입원했든 처음에 입원한 거에 연속성으로 봐가지고 그냥 받으면 되는데, 뭐 질병 입원비도 마찬가지인 거고 암도 마찬가지인 거고, 그거를 몰라가지고 보험금을 아예 못 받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예요. 자, 요양병원도 병원은 병원이니까 보상은 약관상으로 보면은 돼야죠. 보험사가 이거를 너무 장기간 입원을 하고 청구를 하니까 안 주려고 하는 거지. 요양병원도 병원 맞습니다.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어떤 약관의 해석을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셨어요? 이게 암뿐만이 아니라 다른 거, 뭐 성인병 이런 것도 많죠. 자, 요양병원의 문제는 베리님이 보험회사 입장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. 자, 암이 일 기도 암입니다. 근데 만약에 암 일 기는 보험금 안 주고 입원비, 암 말기는 보험금 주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암이 일 기든 이 기든 환자의 상태가 오늘 내일 하든 팔팔 하든 암 환자가 백만 명이 넘죠. 근데 내가 멀쩡한데 병원에 입원하지 뭐하러 일합니까? 입원만 하면 막 삼십만 원씩 주면, 입원만 하면 막 사십만 원씩 주면, 자, 이거는 보험회사의 입장을 생각해보면 보험회사가 그럴 수밖에 없게끔 보험을 잘못 팔아놨던 거예요. 암이 이렇게 많고 오래 살 줄 몰랐던 거지. 옛날에 암 입원비를 이십만 원 주고 암 입원비를 삼십만 원 주고 옛날 보험들을 팔 때는 그냥 암 걸리면 죽는 줄 알았어. 암이 하나의 증권에 여러분 보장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암 진단, 암 수술, 그 다음에 암이 입원비, 간병비, 요양비, 통원비 컸어요. 보장도. 웬만한 사람들은요, 암 걸렸네, 솔직한 얘기로 그거 입원만 하면은 만약에 돈을 준다 그러면 여러분 일 안 할걸요? 입원하면 입원비 일당이 하루 삼십만 원이고 사십만 원인데 이거를 니네가 보험을 팔아놓고 왜 돈을 안 주냐 이렇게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다 공감대가 맞아요. 보험회사를 나쁜 놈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보험을 악용하는 나쁜 놈들도 많아요.
보험을 보험대로 정말 내가 진짜 암 입원이 필요해서 한 사람들은 줘야 되는데, 그게 아니라 입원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조차도 입원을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? 그 피해는 선량한 사람들에게 돌아가는 거죠. 왜냐하면 보험회사는 자기 돈을 갖다가 보험금을 주는 게 아니라 고객들의 돈을 받아서 위험이 닥친 사람들에게 보험금을 줘야 되는데, 이 사람은 암 진단 환자는 맞는데 입원할 정도는 아닌데 그냥 이거를 이렇게 시대가 바뀌어버린 거예요. 그거를 사람마다 너는 암 입원이 맞겠어, 통과. 너는 암 입원이 안 맞겠어, 불합격. 이걸 어떻게 합니까? 암 환자가 백만 명도 넘고 그런데. 그러니까 해결할 수 없는 수준이 돼버리니까 좀 문제가 되는 거죠. 진짜 크거든요, 암 입원비는. 암 입원비는 진짜 커요. 보험 보시면 막 몇십만 원 나가는 건 다반사로 있어요. 그럼 이거를 인정을 해버리면 이 보험사 손해율이 어마어마해지는 거죠. 자, 거기까지 말씀드릴게요.